내가 굴러가야 돼.
아, 그래요?
근데 내가 안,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차버려. 씨발.
됐다, 마무리! 오케이!
재밌게, 재밌게.
맞아.
준호아, 살짝씩 밑으로 내려오세요.
제주도에서 하다가
재밌게, 재밌게.
맞아, 맞아. 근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어. 그, 그니까 선수를 하고 대회를 못 나왔어. 대회가 잠겨버려가지고. 그래서 규정 때문에 안 했어. 그래서 지에스 그 협력 다니다가.
지에스요?
아니, 로베 그, 그 유에프씨 했다는 왜?
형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처음 받아.
여기 이렇게 형들이랑 다 동갑 아니에요?
동생이랑 친구.
아까 또 형한테 형이라고 하더니.
준영이는 나보다 한 살 더.
어이구. 왜?
<laughs> 얘는 이 새끼 밥, 밥, 밥.
우리가 차인 거 아니야? 야, 야, 윤성아 어디냐?
나이스!
여기 있는데, 오.
가자! 준영 가자! 아이고! <laughs>
축구야.
준영이랑 승민이는 축구장가?
사이드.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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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 돼, 가야 돼, 수비해야 돼. 오케이, 동이 좋아.
와!
야, 내 패딩 개새끼야. 존나 추워.
준호 안 들어갔어!
아, 존나 추운데. 개추워.
준호가 끝까지 해야 돼. 좋아!
간단하게, 간단하게.
오호호호.
아니, 밑에 먼지 있어가지고.
야, 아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너 괜찮냐? 아, 왜 이렇게 따뜻하냐? 니 이렇게 열이 많냐?
야, 동이 좋아! 동이야, 좋아! 동이 좋아! 더 뛰어, 더 뛰어!
야, 철호야! 철호야! 쌤, 쉬어, 쉬어!
삼선인데 이미 끝난 거 아니야? 이 삼선 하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까비, 까비!
저게 안 보입니다.
유로 가. 너, 주고받고 해, 주고받고!
여보세요?
아이고, 역시! 좋아, 좋아.
여보세요?
형님, 공주세요, 공주세요.
야, 초야, 나와, 나와, 나와.
어, 그거 가, 그거 가.
너가 해, 너가 해. 너 간다고? 어, 가, 가. 어, 복 많이 받아.
그 새끼야, 눈을 보고 말해라, 이 새끼 싸가지 새끼.
복 많이 받아라, 개새끼.
그런 말도 했잖아. 근데 복 많이 받아라 말도 했잖아.
넌 받지 마라.
이거 심심하냐, 여기 먹는 거 보니까. 수근이 와갖고.
가갖고 김민석이랑 놀리러 갈래 그랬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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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보고 있을까?
여기 저기 차키 차키.
이찬이야? 이거야?
응. 이거 달라네. 누군데? 잠깐요.
누구야?
안 열리는데? 아, 잠깐만.
동현 오펜! 이 새끼들. 힘들어, 힘들어.
고윤상 하자, 고윤상 드리블 쳐, 드리블 쳐! 드리블, 드리블! 야, 뭐해?
이거 반대로.
동호야, 진짜 잘한다며. 잘한다며.
아, 장난친 거예요, 쟤.
좆됐네.
동현아, 천천히.
이름, 이름이 뭐야?
윤상이요, 윤상이.
윤, 윤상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좋아.
윤상아, 화이팅!
해, 해, 고윤상 제대로 해!
오. 야, 이제 잘 차.
야, 이거야!
윤상이죠, 윤상이죠, 윤상이죠!
창문 왜 열려있냐?
야, 수비 뭐야? 오케이.
뭐?
얘들아, 수비해야 돼. 동희야, 힘들다. 수비해야 돼, 동희야. 어. 좋아. 동희 올려! 동희 올려!
준영아, 준영아 하나 보여줘.
죽어, 죽어.
고윤상 제대로 해! 오, 야, 야, 방, 오, 방금도 지날 뻔했어.
마무리해, 동희야! 좋아!
나이스!
좋겠다.
가자! 가자!
아, 야, 수비 한 명 쏜다.
준영아, 가자!
아이,
문제점 찾았어.
왜 열려있어? 아, 그래? 나이스!
미친년!
준영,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이야. 형, 형. 아, 고윤상 제대로 해, 제대로 해, 고윤상!
나이스! 어, 야, 너, 너. 아, 준호 까비! 준호 까비!
어? 핸드폰 있어?
왜?
몇 대 몇이야, 몇 대 몇이야?
갈비 찍어봐야 돼?
갈비를 왜 찍어? 아, 네이버에 쳐놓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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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나이스!
갈비뼈 저림?
이, 민석이 형. 어? 민석이 형 맞죠? 응. 형, 그 갈비뼈 지가 왜 나는 거예요?
아직 의, 의사가 아니, 아닌데.
준비 스트레치 안 했냐?
근데 갈비뼈를 스트레칭을 어떻게 해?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있잖아. 근데 축구 움츠러들면은 그럴 수 있어.
와. 아, 그래서 그런가?
그리고 너 존나 많이 뛰더라.
아.
가운데서. 어이구. 동민 나이스! 가자!
고윤상, 아니, 제대로 하라, 고윤상!
제대로 해!
고윤상, 고윤상!
그렇지! 그렇지!
고윤상!
아, 예!
아, 씨.
윤성이 잘하는 거 맞아?
아, 이거 쟤, 쟤, 장난치면서 그래, 장난치면서.
나이스! 이코야 가자!
그렇지! 그렇지! 이코스, 이코스!
윤성아 가자!
해! 때려! 때려! 해! 때려버려! 때려버려! 그렇지! 그렇지! 아이, 고윤상, 마무리해, 마무리해!
새끼야!
어.
나이스 나이스!
고인성 왜 안 때려?
고윤상, 제, 고윤상 제대로 해!
죽여버려, 그냥!
솔가의 힘!
가볍게 하네.
고윤상 막아, 막아, 고윤상 막아!
이제, 이제 사 대 일이야, 사 대 일.
반데이크야, 반데이크!
사 대 일이야.
간다.
고민상 제대로 해. 고민상 제대로 해.
이 색깔 누구냐?
준홍이.
골밖에 안 나. 이름도 모르겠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 이름 몰라.
반대쪽 반대쪽.
야, 준호 교체할래?
잘했어. 까비 까비.
아, 옵사이드 아니야?
준영 할만하냐? 할만해?
잠깐만 듣고 나가, 나가겠습니다.
나이스. 가자.
어이.
나이스.
윤상 니꺼.
오!
나이스 준호.
우리 씨부터.
어? 아, 두 개, 두 개.
두 개만 넣어.
한 골 넣고 와라, 윤상.
준이 골 넣냐?
형 지금 몇 골 넣었어요?
카마이써에 올라오겠네. 준영이 하라 했지.
나이스.
파란 팀이 이겼어. 그래? 파란 팀 져야 되는데.
어이. 길게, 길게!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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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너희들 결정 안 돼. 나이스. 이거 바로 마무리.
때려 때려.
많이 웃겼냐? 진짜?
어?
많이 웃겨?
난 별로 안 미끄럽던데? 아, 좀 미끄럽게 하더라. 존나 잘 빠졌어.
분석, 분석, 분석.
인상 마무리.
어이. 헤딩. 어이.
오.
뭘로 막았냐, 근데 방금?
무슨
<laughs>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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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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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 끝까지.
이게 아무도 안 내려간다. 와, 나이스 비. 어, 김민석이다. 쉽지 않네.
형, 형 총 몇 골 넣었어요?
두 골. 형이 두 골 넣어.
아니, 아니, 총, 총. 형, 골, 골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여섯 개밖에 안 넣었어요? 한 여덟 골 넣은 것 같은데?
김우성 나이스!
제가 두 개 다 넣었어요.
<laughs> 김민석 쓰레기 새끼 너.
김민석 뭐야?
뭐야, 중요한 너 찍냐?
어. 삼십 분 동안 찍고 있어. 손이 얼 것 같아.
잠깐 낄래?
한쪽만. 사 분 삼십 초 남았다.
나이스 고윤서.
아, 전반만 하면 안 되나?
응? 우리 졌냐?
어?
졌냐?
뭐?
누구한테?
뭘?
졌어?
아니, 무슨 소리야.
우리 한 게임 더 뛰어야 돼?
아니, 끝났어.
일 등 못해?
일 등, 여기서 그 노랑, 노랑팀 이겨야 되는데 노랑팀 못 이기잖아.
아, 많이 지고 있냐? 어이구. 아.
아, 가방 못 얻네.
아, 아깝다.
음. 파랑팀 처음에 질 안 됐었는데.
너무 배고프다. 인정?
아, 피곤하다.
나이스 나이스.
피곤하다, 피곤해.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인정?
와, 너무 추운데?
재밌어?
오, 미안, 미안, 미안.
기실! 기실!
끌었네, 끌었네.
김우성 잘하긴 한다, 야.
잘하지.
저기 근데 아빠 지원해준다고 뭐?
어, 쳤어.
거기? 말했어? 아빠 뭐래? 해준대? 아, 진짜로? 좋네.
야, 이거 왜 이렇게 같지?
어, 추워.
아, 쌤이 가방 걸어가지고 애들 다 죽네.
그래, 할 거면 다 주던가.
비싼 가방 걸어가지고 애들 다 죽이네. 다 죽여.
이, 왜 누구 다쳤어?
아이고.
이, 이 분 이십 초.
안 내가 저랬구나. 뛰, 뛰는데? 엉덩이?
어이구.
압박이다.
이 분. 발목 좀 돌아오고 있어. 나 아직 아파. 아.
아, 집 어떻게 가냐.
택사, 아, 아, 발목. 어, 아. 아, 발목. 이 밤에 지나면.
개빡치네.
<laughs> 진짜 이용했다, 니코를. 응? 뭐야? 벌써 끝났어, 이거?
좋아, 좋아, 좋아.